춘추하면은 뭐 중국의 그 춘추 전국 시대를 떠올릴 수도 있지만요. 춘추가 어떻게 되시나요? 이렇게 묻기도 하는데요. 이 나이의 어원은요, 바로 낳다입니다. 높임말 춘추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왜 봄과 가을이 한 해 두해의 나이가 되었을까요? 당시 사람들에게 계절의 의미는요, 농사의 시작인 파종기, 농사의 마무리인 수확기, 이 가을, 이 두 계절만이 그들에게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. 오늘 우리가 말하는 그 여름은요, 단지 봄에서 좀 더 덥고 습하고 힘든 기간일 뿐이었고요. 겨울은 좀 더 건조하고 춥고 버거운 기간이었을 뿐입니다. 이렇게 춘추는 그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은 그런 일 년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요, 우리가 나이를 높여 이야기할 때 이렇게 과거의 의미인 춘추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. 그리고 공자가 편찬한 그 역사서 이름에도, 역사라는 거는 한 해 두 해의 그 기록을 남겼는데 그 이름도 춘추라고 하고 그렇게 이름이 만들어진 것입니다. 일일 여삼추라는 성어를 아시나요? 하루가 세 번의 가을, 그러니까 삼 년 같다라는 뜻으로 굉장히 원하고 기다릴 때 세 번의 가을이 삼 년이 된 것이죠. 가을만큼 풍성하고 넉넉하고 좋은 시기가 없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